다음은 그럼 토마토 먹방입니다.
왜 빨간 토마토만 먹어요?
여기 초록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습니다. 세 개를 아주 공평하게 먹어보겠습니다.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공평하죠?
왜 초록색은 큰 거 먹고 나머진 작은 거 먹지?
자, 그러면 비슷한 크기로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빨간색.
저거가 빨간색부터 먹잖아. 확실하다니까.
정치 성향을 이렇게 드러내.
불편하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라탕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또 빨간 음식이네. 정치 유튜버로 채널 바뀜?
그럴 줄 알고 제가 요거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왜 젓가락 두 개로 먹지?
굳이 하나를 두 개로 쪼개네.
오케이. 됐죠? 이걸 하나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굳이 젓가락 하나로 먹는 거 보면 그쪽 확실한 듯.
자, 세 개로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세 개로는 처음인데요. 공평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끝까지 눈치 없이 먹네. 확실한 듯.
육수를 좀 추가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도치 않은 정치적 색깔 논란을 일으켜 죄송합니다. 반성하고자 자숙의 시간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알감자 여러분, 3개월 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또다시 그러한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오늘 의상도 상당히 심사숙고한 스타일입니다. 죄송했습니다.